푸쌤의 거꾸로 동아시아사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동아시아의 자연 환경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동아시아의 지형과 기후의 특징을 지도에 표시해 보면서 또 강수량의 정도에 따라서 아무래도 기온과 강수량이 사람들 사는데 많은 영향을 끼치죠. 식생에도 큰 영향을 끼치고 그래서 이러한 강수량의 특징에 따라서 사람들의 삶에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는지, 기후 조건이 동아시아인의 삶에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아시아 지역은 세계의 지붕이라고 불리는 곳이 티벳 고원이죠. 동아시아에 바로 이 티벳 고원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해발 고도 4,500m가 넘는 티벳, 이 티벳 고원을 중심으로 북쪽과 동쪽으로 갈수록 점차 낮아지면서 사막지대들이 분포하죠. 이건 지도를 좀 통해서 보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요. 티벳 고원을 중심으로 해서 그 주변에 해발 고도가 1000에서 2000m 정도의 고원과 산간 분지, 사막 등이 분포해 있지 않습니까? 티벳 고원은 색깔을 좀 달리 칠해보자. 여기가 티벳 고원이잖아. 여기가 엄청 높아. 세계 지붕이야. 여기서부터 이제 북쪽과 동쪽으로 갈수록 점차 낮아지는 거죠. 그래서 이걸 어떻게 표시해 볼까? 여기에 타클라마칸 사막, 그 다음에 여기 고비 사막, 그리고 천산산맥, 텐산, 천산이라고 쓰죠. 텐산산맥이 여기 이렇게 있고, 알타이 산맥, 그 다음에 중국을 강남과 강북, 화북과 화남 지역으로 남북으로 나누는 진령산맥, 이게 이제 칠링산맥이라고 중국 발음으로 그러더라고요. 이런 것들이 이렇게 형성이 돼 있지 않습니까? 여기 이제 몽골 고원이고, 여기가 티벳 고원이고, 제일 높고, 몽골 고원도 높은 지역이죠. 고원 지역이 형성돼 있는 거죠. 그리고 이쪽에 크게 대싱안닝 산맥, 이런 것들이 이제 형성이 돼 있는데 티벳이 원체 높다 보니까 거기에 비해서는 좀 낮겠지만 그래서 점차 낮아지는 모습, 동쪽과 북쪽으로 갈수록 낮아지는 그러한 형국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부채 모양으로 형성되어 있다. 기후. 지역이 넓다 보니까 열대부터 한대까지 뭐 다양한 기후가 나타나죠. 뭐 중국 같은 경우에 중국이 원체 넓잖아. 중국의 저 아래쪽에 있는 섬 있죠? 화이난섬, 해남도. 여기는 열대지방이야. 근데 티벳고원이라든가 히말라야 산맥 있는 쪽은 어때요? 이거 아주 춥죠? 위도하고 상관없이 여기 너무 높아서 이제 한대 기후를 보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 위로 시베리아로 가면 뭐 당연히 한대 기후겠지만 우리 지역은 몽골까지로 한정을 지으니까 뭐 이제 하여튼 이런 열대부터 그 다음에 이쪽에 사막 지역은 당연히 뭐겠어요? 건조한 기후가 나타나겠죠. 건조 기후도 나타나고, 그 다음에 사람들이 좀 살기 좋은 곳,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일본의 혼슈 지방, 한국, 일본의 혼슈 지역, 그 다음에 중국에서는 이거 화이허강, 황하강이죠. 황하강과 칠링산맥 아래쪽, 요 아래쪽 지역, 이쪽 지역은 비교적 사람이 살기 좋아. 온대기후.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위쪽으로 화북 지역하고 만주 지역, 그 다음에 우리나라 한반도 북부 지역, 북한 지역 같은 경우에는 좀 춥죠. 냉대 기후 지역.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히말라야하고 티벳고원 일대는 이제 한대, 뭐 여기는 완전 한대 기후고, 저 위로 올라가면 시베리아도 당연히 한대겠지만 여기는 좀 위쪽이라 그렇고, 이런 다양한 기후를 갖고 있고, 또 뭐 계절풍이 부는 지역 아닙니까? 그래서 뭐 여름에는 바람이 이렇게 동남풍, 동쪽과 남쪽에서 바람이 불어오고, 그 다음에 겨울에는 이제 북서풍이 불어오죠. 이런 지역입니다. 전체적으로. 이러한 계절풍이 이제 우리나라와 일본 열도, 그 다음에 중국의 뭐 이쪽 지역 뭐라고 표시를 해봐야 될까? 중국의 태평양 연안과 맞붙어 있는 중국 지역, 우리나라, 일본 등에는 또 계절풍의 영향을 받기도 하죠. 그래서 겨울에는 한랭 건조하고 여름에는 고온 다습하다. 여름철에 또 장마 전선이 형성되기도 하죠. 뭐 장마 전선 비 엄청나게 쏟아지면 어떻게 돼요? 집중적으로 강수량이 풍부해짐으로써 식물 성장에 도움이 되기도 하겠죠. 뭐 이건 지도에서보다는 본문 내용으로 빠르게 정리를 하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열대부터 한대까지 다양한 기후가 나타난다. 그래서 계절풍이 이 지역에 영향을 주고 장마전선은 식물 성장에 도움을 준다. 생업, 작물 성장에 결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것은 당연히 기온과 강수량이죠. 아까 위에서도 나왔지만 그럼 이 강수량에 따라서 생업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보자. 쉽게 말하면 비가 좀 많이 오는 지역, 연 강수량이 600mm가 넘는 지역은 논농사를 짓고 400에서 600mm 지역은 밭농사, 연 강수량이 600mm, 아니 400mm가 안 되는 지역, 비 별로 안 오는 지역, 건조 기후 지역은 뭐에 먹고 살겠어요? 유목이죠. 응? 뭐야? 왜 안 써져? 뭐냐 나. 잠시만요. 왜 안 써지지 글씨가? 유목을 하는 거죠. 좀 지도를 통해서 보는 게 편하긴 하겠지만 또 왔다리 갔다리 하면 그러니까 여기다 한번 얼른 선생님이 대충 그려볼까요? 중국의 칠링산맥과 황하강, 화이어강 이남 지역, 그리고 한반도 남쪽, 일본의 혼슈 지방. 아, 이거 지도를 다 표시하려니까 힘드네. 에이, 그냥 지도로 가는 게 낫겠다. 저거 설명하면서 하는 게 좀 좋은데, 보면서 글자를 보면서 보는 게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여기다 한번 그려보죠. 좀 좁게. 한반도 대충 그릴게. 일본. 그러니까 칠링산맥과 황허강 아래쪽 지역, 한반도 남쪽 지역, 일본의 혼슈 지역, 여기까지는 논농사를 주로 짓고, 그 다음에 강수량이 400에서 600mm 지역인 황허강 이북 지역, 그리고 만주 지역, 이쪽 지역은 밭농사, 홋카이도 뭐 이런 지역은 밭농사를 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정말 이렇게 요 건조기후 지역 400mm 안 되는 지역 있죠? 이런 지역은 뭐 사막 지역 있잖아요. 고비 사막이니 타클라마칸 사막이니 하는 지역, 이런 지역 같은 경우에는 티베트라든가 이런 지역은 뭐 해야 되겠어요? 유목 생활을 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이제 수렵과 어로 지역이라고 돼 있는데 몽골까지. 이쪽 지역은 예전에 만주족들이 살았던 지역이 있죠. 요거는 또 다른 색으로 표시해 볼까요? 한반도 북부 지역과 연해주 지역, 만주, 연해주 이런 지역은 수렵해서 먹고 사는 거죠. 여기 예전에 발해라고 하는 나라가 과거 우리 민족의 역사 속에 있지 않았습니까? 발해 수출품이 뭐예요? 유명한 것 중에 모피가 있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수렵해가지고 가죽 팔아먹는 거 아니었겠습니까? 좋습니다. 인구 밀도가 당연히 높은 지역은 만주, 한반도, 중국 본토, 일본 열도 이런 지역은 농사해서 먹고 사는 지역, 논농사든 밭농사든 이런 지역은 인구 밀도가 높을 수밖에 없고요. 유목생활을 할 수밖에 없는 지역은 인구 밀도가 낮겠죠. 티벳이라든가 몽골 고원. 내용 얼마 안 돼도 자꾸 10분이 넘네요. 딱 10분. 좋습니다. 앞으로도 10분 안에 계속 끝내도록 합시다. 푸쌤의 거꾸로 동아시아사 제2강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